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리릭은 미국 프리미엄 브랜드 캐딜락에서 생산하는 전기차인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현재 캐딜락에서 공개된 전기차는 두 가지로 4억 원대의 초고가 대형 세단 셀레스틱과 1억 원대 준대형 SUV 리릭이 있습니다. 리릭은 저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예약과 판매가 진행 중이며 7월부터 고객 인도가 시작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캐딜락 리릭이 어떤 특징을 가진 차량인지, 대표적으로 어떤 옵션들을 가지고 있는지, 외장, 내장, 컨비니언스, 안전과 운전자 보조, 그리고 리릭에 적용된 전기차로서의 기술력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릭은 모델명 뒤쪽에 IQ라는 단어가 붙으면서 전기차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셀레스틱 역시 차량명 뒤에 IQ가 붙어 기역 받침으로 발음되는데 이 작명법은 캐딜락 전기차 라인업의 특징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해외에는 리릭의 trim이 세분화되면서 trim에 따라 디자인이 달라지는데요. 대표적으로 정면부에는 그릴이 필요 없기 때문에 하나의 디스플레이로 캐딜락의 엠블렘과 빗살무늬 라인이 점등됩니다. 우리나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리릭은 해외에서 판매 중인 리릭의 최상위 trim 스포츠이기 때문에 점등되는 구간에는 빗살무늬 라인을 그대로 사용하지만 점등되지 않는 부분에는 삼각형 모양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있으며 그릴이 위치한 곳에는 black crystal shield를 적용해 일반 그릴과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부분을 illuminating front grille이라고 합니다. 헤드램프의 모양은 국산 중형 SUV 소렌토처럼 구조가 세로로 이루어져 있고 light bar가 적용된 것 같지만 훨씬 더 길고 많은 램프들이 배치되어 있으며 고급 브랜드에 걸맞게 세련됨과 순차 점등 방식을 적용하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만듭니다. 즉, 한국에서 판매하는 리릭은 스포츠 trim이 적용되면서 모든 옵션이 포함된 풀옵션의 형태로 판매되고 있는 것이죠. 리릭에는 기본 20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으며 직접 열지 않고 로고만 눌러도 자동 개방되는 충전 포트 도어는 기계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훨씬 고급진 감성을 만들고 2열까지 길게 이어진 panoramic 선루프가 기본 적용되어 훨씬 넓은 개방감을 선사해줍니다. Acoustic laminate glass는 차량 유리 안쪽에 별도의 소재가 첨가된 막이 들어있어서 쾌적하고 조용한 주행 소음 외에도 외부에서 발생하는 소음들을 효과적으로 차단시켜주죠. 그 외에도 차량의 색상에 따라 맞춰지는 body color door handle, 열선이 포함된 와이퍼, 스마트한 기술력이 적용된 헤드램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켜지고 꺼질 뿐만 아니라 빛의 조사 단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자동 헤드램프 leveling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램프들은 LED로 이루어져 있어 조사도와 가시성이 뛰어나며 전력 효율도 높다고 하죠. 33인치의 상당히 큰 curved advanced display가 적용되며 최대 9K의 해상도와 10억 개 이상의 컬러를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AKG 스튜디오 오디오 시스템에는 차량 실내에 전체적으로 19개의 오디오가 적용되며 1열 헤드레스트에도 스피커가 연결되어 있어 시트에 편하게 기대어 운전 중에도 바로 뒤에서 고품질의 사운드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게 하죠.
최상급 시트의 적용과 edge floating 장식이 눈에 띄는 레버식 센터 콘솔, 반투명한 조작계에 빛이 발생하여 보석 같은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 주얼리, dual zone ambient lighting 시스템에는 엑셀과 브레이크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으면서 도어까지 별개의 색상으로 구성할 수 있어 훨씬 세련되어 보입니다. 공기질 센서가 배치되어 있어 실내 공기가 쾌적하지 않다면 별도로 알려주어 환기를 유도하며 쾌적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별도의 cabin air filter도 적용되어 있죠. 저희 카뷰어는 차량 옵션 및 기능 설명을 중점으로 운영하는 채널로서 신차를 구매하시기 전 꼭 참고하시면 좋은 채널입니다. 제조사마다 이름이 다르지만 두 손을 사용하지 않고도 열 수 있는 전동 트렁크인 hands-free power lift gate가 적용되어 있고요. 직접 열고 닫지 않아도 개방이 가능한 자동 충전 포트 도어, 차량 후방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미러 카메라와 리어 카메라 렌즈의 오염물질 제거와 센서 인식의 오작동률을 줄여주는 데 기여하는 rear camera washer, 열선 steering wheel, 주행 모드를 교체할 수 있는 driver mode selector, 이제는 신차 시장의 필수라고 여겨지는 무선 스마트폰 충전 시스템과 전면부의 USB 포트, 후면부의 충전 전용 USB 포트, 원터치로 시트를 접을 수 있는 원터치 folding, 8방향으로 움직이는 전동 시트와 앞좌석의 피로도를 낮춰주는 마사지 시트, 2열에도 적용되는 열선 시트와 두 방향 헤드레스트, 전자식 steering lock 기능, 실내 동작과 도난 방지 알림 시스템, 차량 실내 기능들은 대부분 1열을 기준으로 많은 편의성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트랙스 크로스오버 2025년식에서 설명드렸던 OnStar 기능 역시 리릭에도 적용되어 있는데 캐딜락이 속해 있는 모기업으로 제너럴 모터스가 있으며 제너럴 모터스 산하에 쉐보레와 캐딜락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OnStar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OnStar 기능은 스마트폰을 활용하여 배터리와 에어백 등을 점검하고 안내받을 수 있으며 차량의 원격 제어부터 연비, 주행 기록, 타이어 공기압, 충전 상태 등까지 다양한 정보들을 스마트폰으로 모두 제공받을 수 있으면서 제어까지 가능한 핵심 기능이죠. 위험 경고 시 시트의 진동을 발생시켜 손가락 촉각만으로 의존해야 했던 진동 경고 steering wheel의 한계에서 벗어나 시트에서도 느낄 수 있도록 알려주는 위험 경고 haptic 시트, 2열 탑승자의 안전벨트 착용 여부를 판단하여 출발 전 경고를 해주는 뒷좌석 승객 안전벨트 경고음, 기본적으로 평행주차, 정면과 후면 주차까지 가능하게 해주는 Enhanced 자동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직접 주차 시 보조해주는 전후방 parking assist, 교차로 경고부터 제동, 문열림 경고, 후방 보행자 감지 경고가 포함되어 있으며 차량의 미끄러짐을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전자식 traction control이 도입되어 있습니다. 회생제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 one pedal driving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차량 엑셀을 밟고 떼는 정도에 따라서 회생제동 레벨에 맞춰 제동력을 부여함으로써 제동 단계에 따라 더 많은 에너지를 전환할 수 있으며 브레이크 페달의 사용 빈도를 낮추고도 비슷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차량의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큼지막한 에어백들이 차량에 전체적으로 8개가 배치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열선이 내장되어 있고 전동식으로 접히는 power folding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puddle lamp는 사이드미러가 접히고 펴질 때 사이드미러 아래쪽에 빛이 발생하며 사전에 운전자 탑승 지점 바닥에 물웅덩이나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급속 충전의 충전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완충 시 최대 주행거리는 얼마나 되는지일 텐데요. 리릭의 주행거리는 465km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온도에 의한 배터리 성능 감소와 다양한 전기 에너지를 최대로 작동해 최소의 주행거리는 못해도 300km 정도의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리릭의 성능은 약 500마력의 출력과 60대의 토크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전기차의 효율적인 얼티엄 플랫폼을 적용하면서 4륜 구동의 기본 제공, 그리고 시간당 최대 190kWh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보통 30분 안쪽이면 고속 충전으로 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죠. 그 외에도 5링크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운전자에게 전달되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고요. 전자 정밀 시프트 one pedal driving을 지원하며 정지 신호가 많이 걸리는 도시에서 자동으로 정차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auto hold가 포함되어 상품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너럴 모터스의 프리미엄 브랜드 캐딜락 전기차 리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1억 원이 넘는 고가의 차량이지만 캐딜락답게 전기차의 특징부터 독특한 라이팅 기술까지 적용되어 상당히 경쟁력 있는 차량이라는 느낌이 들었지만, 반대로 리릭이 1억 원을 호가하는 고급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2열의 통풍 시트가 적용되지 않는 부분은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옵션 중에 하나라는 점에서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뷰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